같아? 응?
가는 거지.
마중 나왔어.
이건 누군데?
응? 이제 봐봐 어떤 건지. 나한테 업히렴 제목이.
나한테 업히렴.
응. 엔 언니.
엔 아닌 언니.
응. 아이고.
아이고 다리도 아픈데 먼 길 오느라 고생했다.
응. 올해
올해 72세인 언니 메리언 할머니가 70세인 앤 할머니를 기차역으로 마중 나왔다.
응. 2세인 메리앤 할머니가 70세 동생을 마중 나온 거야. 2살 차이 70살.
응.
응. 아이고.
아이고 내 생일이 뭐라고 아픈 다리를 끌고 몇 시간을 기차 타고 오냐.
뭐라고 아픈 몇 시간. 언니가 생일이야. 그러니까 다리가 아파 이 할머니가 동생이.
아이고, 세상. 그래도
응, 6시간 기차 타고 오는 거야.
네.
언니인
언니인 메리언 할머니는 아픈 다리를 절뚝절뚝 끌며 플랫폼을 나오는 동생을 보자 눈물이 핑 돕니다.
폼을 동생을 보자 눈물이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동생한테 너 나한테 응.
너한테 업힐래?
<laughs> 72살 할머니가 너 나한테 업힐래?
아이고야.
그러는 거야.
에휴 세상에.
음.
업혀.